북한의 개입이 있었다고 하는 50가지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.
뭐 그런데
제가 볼 때는 정신을 아직 못 차렸다라는 겁니다, 지금.
어? 이런 거 과거 따지지 말고. 나만큼 정신 차린 사람이 어디 있어? 나 미국에 가서 미국 사람 이긴 사람이요. 나 클래스 1등 했고 미국 사람이 못 만드는 수학 공식 만들었고 피타고라스 정리 같은 수학 정리를 6개나 만든 사람이야. 그럼 난 미국 사람 이긴 사람이야.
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그러니까 그 뭐 개인적인 승부나 뭐 이런 거
이게 이기는 거예요. 이게. 내가 무슨 내가 진 선생보다 훨씬 그렇게 못해 보여요?
아니, 그러면 지금 여기
응?
아니.
나와가지고 다음부터 나오실 때는 말이죠. 고등학교 때 성적표를 갖고 나와서 자랑을 하세요.
에이, 그런 소리 하지 마시오.
자,
그래서 저는 박정희 대통령을 엄격한 지도자, 깨끗한 지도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독재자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, 난 대한민국을 고치는 사람이지 치사하게 망명 안 갑니다.
예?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거든요.
왜 정신병자라고 나를 맙니까?
아니, 그러면은 한국 국민은 들쥐떼고 저는 오히려 지만원 박사님 말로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것 같아요.
에? 그러면은
헌법적 가치를 이렇게 무시하고 오히려 만주국 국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어느 거 현명합니까? 그러니까 김구는 제가 볼 때는 빈라덴이에요. 어?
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전두환 정권 때는 왜 그랬냐면요.
왜 자꾸 과거를 해? 아이고, 난 아주 저 영어로 얘기하면 sick and tired.
그러니까.
전두환한테 먹히는 게 낫다.
전두환이 참 그때는 용감하게 잘했다.
러시아보다 일본이 낫다.
이 책을 읽으면은 전두환은 영웅이에요.